Everybody fucking jump!
김일우 이혼, 김일우 우울증, 김일우 동생 사망. 드디어 엠비씨 파업이 끝나고 라디오스타가 방영되는데요. 배우 김일우가 라디오스타에서 정상 방송을 알립니다. 셀프 방송 예고 영상에서 김일우는 혼자 산다는 이유로 출연했다. 오늘 부담 없이 봐달라고 기대를 당부했다. 막내 양익준이 십칠 년 혼자 살았는데 비할 바가 안 될 것 같다고 하자 김일우는 십칠 년이라 아직 귀여워라는 위로를 건네 웃음을 안겼다. 라디오스타 출연으로 김일우가 아직 싱글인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는 이들이 많은 상황. 김일우는 에스비에스 불타는 청춘에서 젊은 시절 자신을 너무 원칙 안에 가둬뒀던 사실을 이유로 꼽았다. 김일우는 당시 좋아하는 여성이 생기면 대시하고 싶다. 과거엔 거절이 두려워 못했던 바보였다고 후회했다. 참조로 김일우와 관련된 김일우 이혼, 김일우 재혼, 김일우 결혼 키워드는 모두 루머 거짓입니다. 불타는 청춘 김일우, 김일우 우울증, 김일우 동생 사망. 배우 김일우가 우울증을 앓았던 사실을 솔직하게 고백했다. 그는 식구들이 있으면 그런 고민 없이 지나갈 수 있다. 그런데 혼자이다 보니 생각이 많아졌다고 말했다. 그는 남동생이 뇌출혈로 먼저 죽었다는 사실을 털어놨다. 이후 연로하신 부모님을 생각하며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고 밝혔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김일우는 여행을 해왔다. 그는 여행이라는 게 철저하게 외로운 것.
그러다 보면 오히려 소중한 것을 찾기도 한다고 말했다. 그는 쓸쓸함 속에서 주변 사람들의 소중함을 더욱 느끼게 됐다고 말했다. 김일우 씨 앞으로도 멋지고 맛깔스러운 연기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라디오스타 김일우, 김일우 이혼, 김일우 재혼, 김일우 결혼, 불타는 청춘 김일우, 김일우 우울증, 김일우 동생 사망에 대한 포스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